체코슬로바키아 정부는 삼백 명의 무고한 주데텐란트인을 사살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대영제국마저 우리 독일인들의 정당한 요구에 위협을 가하고 있군요. 위협이요? 그게 사실이라면 제가 이곳까지 오지 않았겠죠. 그렇다면 제 주장은 명확합니다. 지난 뉘른베르크에서 했던 연설처럼 말이죠. 주데텐란트 독일인들의 민족 자결권을 수상님께서 승인하십시오. 그러면 다음 논의도 수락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전 체코슬로바키아의 전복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주데텐란트 할양을 원할 뿐. 하지만 주데텐란트 위기는 곧 체코 내 소수민족 내분을 일으켜 스스로를 붕괴시킬 것이다. <laughs> 이자의 본심을 알 수가 없다. 그러나 확실한 건 우리는 아직 전쟁을 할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지. 우리에겐 시간이 필요해. 임시적으로 독일을 누그러뜨릴 방법은 역시 주데텐란트를 양보하는 것뿐인가.
아돌프 히틀러를 직접 만나보니까 어때? 생각보다 꽤 정중하던데. 자신은 평화주의자라고 그러던데. 그런 자가 군수산업을 육성해? 소련 때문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아무튼 나랑 체임벌린 수상의 생각으론 우리 연합국은 강경하게 나서기엔 아직 부족해. 체코가 주데텐란트를 양보해서 독일을 달래주고 시간을 좀 벌어야 한다고 생각해. 만약 체코가 양보를 안 한다면? 그땐 히틀러가 체코를 침공할 테고 우리 프랑스군은 동원령을 내릴 텐데 그럼 넌 날 도와줄 거야? 그, 그게 우리가 내린 결정은 대영제국의 자치령도 구속하는 거라 쉽게 내리기가 힘들어. 겨우 짱돌 굴려서 나온 핑계가 고작 그 정도야? 걱정 마. 적어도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프랑스의 안전은 보장할 거야. 그건 확실한 거지? 그럼 널 못 지키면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말인데 주데텐란트를 양보하도록 체코슬로바키아 설득하는 것 좀 도와줘. 그럼 체코슬로바키아랑 동맹을 맺은 내가 가오가 안 서잖아. 현실적으로 생각해. 양보 아니면 전쟁이야. 너 지금 독일이랑 맞짱 뜰 자신 있어? 괜히 맞짱 져서 자존심 상할 바엔 우리가 선수 쳐서 선심 쓰듯이 주데텐란트를 독일에게 넘겨줘야 해. 꽤 논리적인데? 다들 주목! 요 며칠 새 히틀러와 미친 나치 녀석들이 우리 체코슬로바키아를 공갈하고 있어. 국제연맹이 왜 있는 거지? 집단 안전보장이잖아.
니네들이 나 소련을 못마땅하게 여긴다는 거 다 알아. 하지만 그렇게 대놓고 티를 내면 안 되지. 어쨌든 내 대답은 명확해. 프랑스가 체코슬로바키아를 지원한다면 나 소련은 불소협정에 따라 무조건적으로 지원할 거야. 무조건. 소련이 저렇게 도와준다는데 역시 행동에 나서야 하지 않을까? 그건 안 돼. 저 빨갱이 녀석 속셈을 모르겠어. 이번 기회로 중부유럽에 자신의 영향력을 넓히려는 거야. 흥, 이번에도 나를 없는 나라 취급하잖아. 강철이 대원수 부탁으로 어렵사리 살아냈건만. 어휴, 리트비노프만 아니었으면 그냥 막 나가는 건데. 저, 저기 프랑스 나랑 맺은 동맹 잊은 건 아니지? 나 체코슬로바키아는 주데텐란트가 소중해. 거기에 주요 산업시설이랑 방어시설들이 있단 말이야. 그, 그럼 당연하지. 나와 체코슬로바키아 사이의 동맹은 신성하고 굳건해. <clears throat> 마침 주데텐란트와 관해서 체코슬로바키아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지금 당장 시간 돼. 날 빼놓고 무슨 속셈이지? 뭐, 뭐라고? 주데텐란트를 독일에게 양보하라고? 아직 우리 군대와 여론은 전쟁을 하기엔 역부족이야. 우리에게 시간이 필요해. 체코 너가 희생 좀 해주면 안 될까? 어차피 민족 자유주의 명분에도 안 맞잖아. 미친? 너희를 위해 날 희생하라고? 주데텐란트에는 우리 산업시설과 방어시설들이 밀집되어 있어. 거기가 독일에게 홀라당 넘어간다고 생각해봐. 난 앞으로 독일에게 계속 당하게 될 거야. 프랑스, 무슨 말이라도 해봐. 넌 내 백이잖아. 독일이랑 맞짱도 떠준다며. 체코, 네 심정은 이해가 돼. 하지만 이대로 가면 체코를 두고 나와 영국, 소련, 독일이 패싸움을 하게 될 거야. 그땐 지난 대전쟁에 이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될 거고. 오, 그래. 가만 보니까 프랑스 너는 입으로만 센 척하고 속으로는 저 겁쟁이 영국과 한통속으로 독일과 맞짱 까기 무서운 거네. 니들 재무장할 시간을 벌겠다고 약소국인 나를 희생시킨다고? 그러고도 너네가 정이냐? 무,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는 거야? 참으로 답답하다. 어째서 영국과 프랑스는 체코슬로바키아를 돕는데 이리도 소극적인 것이냐? 영국, 프랑스, 소련이 대연합을 구성하면 세계국에 둘러싸인 독일은 체코를 포기할 수밖에 없다.
음, 결과와 과정을 책 한 권으로도 알 수 있는 현대 악마의 시각으로 당대를 평가해서는 안 된다. 당시 영국과 프랑스는 소련의 군사력을 낮게 평가하고 있었지. 그들 생각으론 소련은 대숙청으로 인해 능력 있는 고위 군사관료들이 죄다 숙청되어 약재가 됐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소련군은 폴란드와 루마니아를 지나가야 했는데 두 국가 모두 이에 반대했지. 그럼 영국과 프랑스는 그냥 방관만 하는 것이냐? 이 당시 영국은 아직 독일과 전쟁을 하기 준비가 덜 됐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체임벌린은 현 상황의 최선의 방책은 대독 유화 정책이라고 판단했지.
먼 길 오느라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체임벌린 수상님. 쾰른에서 독일인들에게 받은 환대에 대해 감사를 표합니다. 오늘이 두 번째군요. 그 말은 수상님께서 우리 주데텐란트인들의 민족차별권을 수용하시겠다는 거죠. 거두절미하고 말하지요. 우린 독일이 독일인 다수가 살고 있는 주데텐란트 지방을 합병하는 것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laughs> 농담이 지나치시군요. 그 말은 영국과 프랑스가 체코슬로바키아로부터 동의를 구했다는 것인데 그게 사실입니까? 정확히요. 응? 이렇게 빨리 체코와 쇼부를 봤다고. 하지만 내 계획은 주데텐란트 위기를 이용해서 체코를 꿀꺽 삼키는 것. 그런데 냉큼 주데텐란트를 준다고 하면 내가 체코와 전쟁할 명분이 사라지잖아. 음, 제안은 환영하지만 아직 불충분합니다. 불충분하다니요. 제 생각으론 체코슬로바키아는 완전히 해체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영토에 대한 재분배가 필요하죠. 그리고 더 나아가 구월 이십팔일까지 주데텐란트에 거주하는 체코인들은 모두 퇴거해야 합니다. 예? <laughs> 이렇게 나오면 체코슬로바키아는 내 제안을 확실하게 거절하게 된다. 그리고 이를 핑계로 난 전쟁을 일으킬 수 있지. 어떻게 해야 이놈의 타협을 하려나.